Makes you wonder.
가자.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는 잘, 그지?
응.
으쌰으쌰 이렇게 하고 세면도 해야지. 아까보다 잘했잖아, 그지?
응.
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쫙 이렇게 됐다. <laughs>
이거는 또 어디다 해야
말 한번 체크하자. 뚱이 불편해? 어? 응?
뒤에를 보니
아, 귀여워. <laughs> 싫어? 가자, 일로와, 일로와. 가보자. 가보자. 어? 뚱이야. 뚱이야. 어? 옷 날개가 다 뜯어졌어. 자, 잘 다녀야지 다음에 또 가지.
약간 적응한 것 같은데.
가보자. 음, 사람 있어. 잠깐만, 강아지 있으니까 놀랄 것 같아. 잠깐만. 가보자.
어떻게
괜찮을 것 같아. <laughs>
강아지 보시. <laughs> 너무 웃긴다. 똥이를 거의 손에 뭐 있어야 돼.
음, 뚱이가 순해졌어요. 응, 언니랑 친해졌어요. 응. 음. 뚱이야, 옷이 너무 예쁘다. 아, 아 예쁘다.
귀여워.
<laughs>
어머, 어머, 미끄러진다.
응.
어머, 어, 안 돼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! 응, 바닥에.
아이고 귀여워라. 어?
이제 엄마가 들어.
응. 응. 꽃이랑 이렇게 찍으려고 그랬지. 아, 이쁘다. 어? 핑크색이랑 핑크색 딱. 가자. 이제 가보자.
아, 이거 무슨 열매야?
어, 산책인가 뭔가? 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.
아, 걸렸어, 근데.
봐봐. 이제 이렇게 가보자. 뚱이 잘 다녀야 다음에 또 오지. 어? 별로 안 좋아하면 다음에, 응? 안 오지. 응? 다음에 친구도 가, 또, 또치도 같이 오자.
좋다.
너 오늘 선택받았어. 응. 아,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저기 저기 공원으로 갈까? 저 폭포 있는 데로 쭉 가봐.
근데?
예쁘니까 사진 찍게.
아, 손에 좀 오는 것 같아서?
어? 뭐라고?
손에 오는 거.
아, 날씨 좋다.
음, 너무 검게 나오는 거 아니야?
어. 어, 아니야. 걸어가.
어디로 가?
아니, 저기 쭉. 폭포 지나서 쭉. 뚱이야, 이제 풀자. 으쌰. 잠깐, 야, 이걸 빼야 되잖아. 됐다.
너무 웃겨, 시원하.
됐다. 다음에 또 가자.